타이밍을 조금 빨리 가져가보자. 그렇지, 뭐 너무 빠르긴 했지만 좋았어. 느린 것보단 이게 나 이건 너무 빠 빠르... 이건 너무 빠른데 <laughs> 중간이 없냐? 왜 어이? 왜 자꾸 이러는 거야? 왜 자꾸... 어, 왜 타이밍이 계속 늦어? 오, oh! 오, oh! oh! 자, 어쨌든 출루, 자, 장작 쌓아 봐. 역전 슛 <laughs> 뭐 아, 이거 또 끄네. 이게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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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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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오오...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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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제발... 포스터 축지야 제발... <laughs> 공을 잘 보고 좋은 공을 그렇지 잘 보고 포심 90마일인거 보면은 대충 타이밍 감 오잖아 계속 늦네 타이밍이 아... 아!! <laughs> 나 지금 너무 힘들어. 아 어떻게 해야 돼? 자 지금 포스 시즌에서만 3할 7푼 오리 OPS 0.965. 2홈런, 5타점. 아 하지만 2홈런이라는 이, 이 수치, 페넌트레이스에서 60이 홈런을 때려낸 청정 타자 최고점에 오른 버스 축제에게는 조금 부족하다고 느껴집니다. 홈런 가자. 지금 아일카비. 아. 아 이상하다. 공이 분명 잘 보였는데. 야1점 차다 아, 여기서 동점으로 하나 때리자 진짜 어? 2차전 이기고 가면 기분 좋잖아 아, 야왜 이렇게 못 맞추는 거야 갑자기 아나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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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득점은 나로부터 음... 이거는 내가 스치에서 진 거야 이거는 반성해야 돼요. 이 극심한 타격 부진을 어떻게 해야 될까? 벌스터 축제의 실물은 우리 진남 트윈 타이거즈 연식야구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자, 휴스턴을 홈으로 불러드립니다. 현재까지 1승 1패, 4승을 먼저 거두는 팀이 월드 시리즈로 향하게 됩니다. 2경기, 3경기, 2경기 이렇게 하거든요, 챔피언십 시리즈는. 그러니까 우리가 3, 4, 5차전을 연속으로 이기면 우리 홈에서 월드 시리즈 진출을 확정 짓는 아주 영광스러운 경험을 할 수가 있거든요. 자 홈팬들이 나를 연호하고 있다. 어, 아메리칸 레그 MVP. 아, 아 진짜 <laughs> 이 똑딱기가 쓰려나. 진짜 이거 뭐야? 이거 하지만 동점 자, 이기또 수비의 힘을 실어줍시다잉. 이렇게 아, 결정적인 도루저지. 야, MVP의 힘을 보여줘. 힘이 없는데. 아 이건 뜬공인 것 같은데. 하지만 깊은 타구. 아 중견수가 잡네요. 3대 3. <웃음> <웃음> 내가 홈런 못쳐서 졌어 이거 진짜 아우 씨아이 안타 하면 뭐하냐고 왜 홈런을 못 치는 거야 뭐 갑자기 왜 이러는 거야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너에게 영양가라고는 단 일도 없는 안타만 때려대니 어. 삼루 도루야 번트야 삼루 도루야왜 뛰어 삼루를 내가 포순데 응? 이런 일주 o w 3점을 쳐줬네 그렇지 크다 크다 크다고 탐 u 을 넘어갑니다 r 격 You d 버스 t need to do something. Clutch! c 이게 우리가 바라던 버스 h Clutch! Clutch! c l u t c 아 부진에 늪혀서 이제 탈출하나? 월드시리즈까지 순환 가나 이제? 이야 어, 동점 이건 <목소리> 벌써 축제가 시작했다고 봐야지 근데 그래, 여기서 감독님이 나한테 볼 배합이란 잠깐만 점수 왜 저래 아 하기 싫어지네 <목소리> 3패를 다 역전패를 당했네? 우리 불펜이 문제인 건가? 에인젤스 불펜이 문제인가? 왜 이러지? 뭐, 뒤가 없거든요, 이제? 올스타전의 기억을 떠올려. 초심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시원하게 밀고. 너의 탄생을 생각해. 초심을 되찾아. 오! 오, 에인젤스 됐네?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아, 근데 원하는 빨간 팀에 갔어요. 아! 어, 어... 빨간 팀에 갔어요, 좋아요. 안 돼! <laughs> 안 돼! 스테이! 거기로 가면 안 돼. 나형나 하늘에서 지켜보고 있다. 뭐 죽었어? <laughs> 하늘에서 지켜보고 있대. 하늘에선 코어스필드로 이적하길. 축지님, 거기서는 행복하시죠? 뒤가 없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제 3연승 못 하면 은 집에 가면 돼. 그래, 뭐 어려운 일 아니다, 그죠? 3연승 하던가 짐 싸서 집에 가던가. 난 이제 모르겠다. 너를 MVP로 만들어준 그, 그 헬멧과 그 머리를 기억해. 치! Blue... 음가짐의 문제였구나. 아! 선제투런. h <fuck> 이게 팬들이 바라던 MVP 아닐까그래 어? 데프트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랬어. 아! 물론 박지성 선수가 안 꺾이면 부러진다고 하긴 했는데 아무튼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야. 사면승 하면 되는 거야. 별로 안 어렵잖아. 시즌 중에 사면승 많이 해봤잖아, 그렇 이거 이거 어쩌면 정말 여기서 원아웃을 보태주자. 그렇지. 자, 일사의 주자 없다. 제발. 자, 승패패, 승까지 왔습니다. 자, 이제 미니메이드 파크로 다시 원정을 떠나는데요. 시작부터 보스 챌린지야. 에론 노라. 그렇지! 1점 더 났다, 1점 더 났다. 그렇지! 아, 이어갑니다. 해줘야 돼, 해줘야 돼. 그래 야구는 흐름이야. 기세 싸움이란 말이야. 이렇게요. 어? 장작사 가야죠. 자, 1점 줬지만 난 괜찮아. 왜냐면은 나와 팀원을 믿으니까. 그리고 내가 여기서 또 점수 낼 거니까. 자, 들어가 홈으로. 스피드 89지? 홈뛸수 있지? 그렇지. 나이스! 1타점 네, 그래, 한점 주면 한점 도망가면 되고, 그죠? 그렇지, 이거 이루타 각인데. 그렇지. 아 오늘은 장타가 좀 나오네요. 어? 어이 야야왜 이래? 야 이거 진짜 쳐야 돼. 아니 여기서 홈런 못 치면 진짜 지는데 이거. 지는 그림이 그려지는데? <웃음> <웃음> 와! 야 이거 진짜 이거는 이거는 지면 말이 안 돼. 응? 진짜 이거는 지면은 나 야구 접을 거야, 진짜로. 알았지? LA 에인스 야, 심지어 구회말에이점줬어 <laughs> <laughs> 내가 진짜 홈런 못 쳤으면 이거 지는 거였어. 와! 와, 소름 야 오타수 사안타 진짜 똥꼬쇼했다 오늘 내가 타이 3대3 경기는 7차전으로 갑니다. 데프트 선생님이 그랬어 중요한 건 뭐다 꺾이지 않는 마음이라고. 월드 시리즈로 향하는 마지막 경기입니다. 좀 달라는 대로 던져봐 프로잖아 너네 그냥 프로도 아니고 메이저리거 아니야? 아유 진짜 씨 뜬공이라 다행이네. 아니 감독님 얘네 제가 던지라는 대로 어차피 던지지도 않아요. 자꾸 저 시키지 마세요. 어유 진짜 가지 가지. 오우 잘 잡았다. 자2회초 선두타자 출격 포스 시즌 4-1 푼에 OPS 1.141 요새 타격감이 심상치 않습니다. 오오 오. 야야야 야, 야, 열심히 뛰었어야지 임마야너너일루에 대호햄 있었으면은 연설한 10분 들었다 진짜 이 뭐야 근데 이게 안안 안 넘어가요 타이밍 넘어가는 건줄 알았는데 나 1점 냈다 그래도 기분이 좋아 오케이. 야, 이건 진짜 잘 맞았는데요. 중견수 뒤로. 아. 에잉. <laughs> 근데 4대 0이야. 우리가 이겨. 4대 0이야. 절대 못 뒤집어 너네. 그렇지. 이번에도 우익수 뒤로. 우익수 뒤로. 아이고. 감자가 안 넘어가지만 1점 추가 띠링 월드 시리즈가 코앞입니다 어 1점 더 <laughs> 내가 여기서 홈런을 친다면 휴스턴 팬들 기분이 어떨까? 4차전까지 휴스턴이 3승 1패였거든요 휴스턴 도서관 한번 만들자 지금도 이미 도서관이긴 한데 미닛메이드 라이브러리 한번 가자 아씨 어, 오 5점 차를 뒤집을 수 있을 것 같아도 내가 후에 발에 어? 어, 타승은 좋네. 아! 월드 시리즈다. <laughs> 야, 얘네 똥 씹은 거 봐라. 어? 자, 2024년 아메리칸 리그 챔피언은 LA 에인저스입니다 진짜로 냉정하게 얘기해서 이 팀이 월드 시리즈 갈 팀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하지만 버스터 축제에 꺾이지 않는 마음이 LA 에인저스를 월드 시리즈로 이끌었네요. 그래 이왕 이렇게 된거 반지 한번 껴보자. 자, 우리의 상대는 매치구나